안녕하세요. 세계민속악기박물관의 이영진 관장입니다. 오늘은 세계의 다양한 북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북이라고 하면 나무통에 가죽을 대어서 가죽 부분을 손으로 치든지 스틱으로 쳐서 소리를 내는 것을 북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드럼이라고 하는데 세계에 다양한 북들이 존재하고 있죠. 오늘은 그 북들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북의 모양은 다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북면을 보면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만들 수도 있고, 이건 네모로 만들었죠. 그리고 보통 동그란 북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형태는 팔각형이에요. 그런데 왜 북은 동그란 형태가 많을까요? 가죽을 벗겨서 몸통에다가 가죽을 붙일 때 동그랗게 만들면 만들기도 쉽고, 그리고 소리가 각 부분마다 균등하게 나기 때문에 보통 동그란 형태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보통 이런 북들이 많이 보이죠. 양측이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런 형태를 튜브형 드럼이라고 하는데, 이 튜브형 드럼 중에서도 완전히 이런 형태는 실린더형 드럼이고, 왼쪽에 같이 이런 가운데가 불룩하게 놓은 것은 배럴 드럼이라고 술통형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 북은 어떻게 보입니까? 그러니까 솥단지처럼 생겼죠. 그래서 kettle 드럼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군인들이 전쟁에 나가서 솥을 들고 다니는데 그 솥 위에다가 가죽을 이렇게 덮으면 간단하게 드럼이 됩니다. 그래서 전쟁하고 관계가 깊은 북입니다. 그리고 이 악기는 우리나라 장구처럼 가운데가 쏙 들어간 모래시계형 북입니다. 이렇게 원뿔형으로 생긴 북을 conical 드럼이라고 해요. 이 북들은 어떻게 생긴 형태입니까? 이건 술잔 같이 비슷하게 보이죠? 이런 형태를 goblet 드럼, 술잔형 드럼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술잔형 드럼이에요. 자, 그리고 옆에 있는 북은 동그란 틀에다가 가죽을 이렇게 붙인 건데요. 북들이 납작합니다. 자, 요거는 안에다가 고리를 이렇게 붙여 놓은 것도 있고, 뒤에서 손잡이 이렇게 붙여 놓은 것도 있습니다. 자, 요건 rattle형 드럼이라고, 요거 이렇게 톡 튀어나온 부분이 북면을 때려서 우리 딸랑이처럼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이런 북들은 다 납작한 북들이에요. 그래서 털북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형태는 또 재밌게 생겼죠. 이거는 파푸아뉴기니아의 쿤두라는 악기인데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 놨어요. 이동하기도 쉽고 들고 치기도 이렇게 쉽고. 북을 치는 부분이 한 개인 부분도 있고 양면북도 있습니다. 보통 한 개나 두 개가 있는 북이 일반적인데 세 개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트빌라 같은 경우에는 북이 세 개가 나란히 붙어 있죠. 그리고 타메타메는 두 개의 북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상으로만 같이 연주하는 북도 있고, 여기 톰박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술잔형으로 생겼죠. 옆에 코페는 물 항아리처럼 생겼어요. 실제로 항아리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위에 주둥이 부분에 조그맣게 가죽을 붙여서 그 부분만 두드립니다. 자, 쿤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핸들이 이렇게 붙어 있죠. 손잡이가 붙어 있는 형태고, 자, 몬도 같은 경우에도 이런 경우에는 슬리트 드럼이라 해요. 나무 가운데를 이렇게 파서 만든 건데 이런 인물상으로 만든 형태들이 아프리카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여기 다르부카 같은 경우에도 세라믹으로 만든 거예요. 자, 타사는 진흙을 구워서 만든 건데 이런 것도 kettle 드럼이죠. 저기 샤만북은 시베리아 지역에서 많이 연주되는 그런 북인데 뒤에 이렇게 손잡이를 십자형으로 만든 거예요. 스코르 드럼 같은 경우에도 술잔형인데 이 앞에 부분은 뱀가죽으로 만들었어요. 이 악기는 서아프리카의 젬베라는 악기인데요. 상당히 잘 알려져 있죠, 한국에서도. 북면이 한 면이라도 여러 가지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리를 북면의 어느 부분을 치는가에 따라서 소리가 다르게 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형태를 여러 개 바꿔서 같이 앙상블을 만들어서 할 수도 있겠죠. 이번에는 조금 새로운 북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북은 마찰북이라고 하는데 보통 북들은 이 북면을 다 쳐서 이렇게 소리를 내죠. 그런데 이거는 뒤에 이렇게 스틱이 있습니다. 뭐 줄이 있는 것도 있고 그런데 스틱을 가지고 마찰을 일으켜서 이 북면이 진동을 하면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 소리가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물기를 이렇게 스틱에 물기를 붙여서 소리를 내는데 이렇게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어요. 보통 그 사자 울음소리도 내기도 하고 다른 동물의 소리도 자유자재로 이렇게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털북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것은 일본의 우치와 와이코라고 부채처럼 생긴 북이에요. 여기는 털의 그 두께가 거의 없이 가죽 한 면으로 만든 북입니다. 이건 좀 색다르서 소개를 드리는데 상당히 재미있죠. 이렇게 생긴 북을 보통 talking 드럼이라고 하는데 말하는 북이라고 이야기해요. 이 중간에 이 부분을 세 개 이렇게 누르면 북면이 탱탱하게 돼서 높은 소리가 나고 느슨하게 하면 낮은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 북면을 이렇게 긴장시켰다가 이완했다가 하면서 신호를 보내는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소리를 들어보시면 조금씩 다르죠, 소리가. 그리고 이런 악기를 통나무를 이렇게 가운데 파서 중간에 이런 H자 모양으로 비슷하게 만든 악기들을 슬리트 드럼이래요. 통나무를 가지고 만들었다 해서 로그 드럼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런 형태도 일종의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talking 드럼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재미있는 악기들을 하나씩 소개를 해드렸는데 다음번에는 북에 대한 어떤 재료와 그 어떻게 만드는가 그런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